자, 그림과 같이 반지름이 2고 0,2 지나는 원과 10, 마이너스 3을 지나고 x축에 접하는 원이 있어요. 반지름이 3인. 이거의 공통 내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래. 그럼 공통 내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라니까 이거 공통 내접선의 방정식 구하라는 문제니까 이걸 어떻게 풀까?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고 그래서 점과 직선 사이 거리로 구할까? 근데 그렇게 풀라 그러니까 미지수가 두 개 돼가지고 좀 힘들어서 자, 착안 한번 할게요. 이렇게 끄면 직각이에요. 여기서 이렇게 끄도 직각이에요. 반지름은 여기는 2고요. 반지름은 얼만데? 3이잖아요. 이건 본능적으로 끄는 거. 자, 그러면 얘를 연결하면 어떻게 돼? 이렇게 연결해봐. 이렇게 연결하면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닮은 비가 몇 대 몇이에요? 3대 2잖아. 그러면 어느 길이? 요게 3대 2 되겠지. 다른 말로 이게 3대 2대 3. 요 길이가 2대 3 되는 거 맞나요? 닮은 도형을 찾으면. 왜 그 얘기하냐면 요 점의 좌표를 금방 찾으려고 해. 얘가 얼마냐? X좌표가 10이니까 이 점의 좌표는 얼마? 4,0이잖아. 됐나? 4,0을 지나는 직선 중에서 뭐라? 직선 중에서 이거와 접하는 걸 찾으니까 4,0 지난 직선을 y는 이제 뭐야? a의 x 빼기 4라고 두면 ax 빼기 y 빼기 4a는 0이잖아. 이거와 어느 점? 0,2가 있어요. 이까지의 거리가 뭐야? 반지름이 얼마? 2니까 2는 루트 a제곱 더하기 1분의 0,2니까 마이너스 2 빼기 4a잖아. 자, 2로 나누고 제곱을 할게요. 그러면 루트 a제곱 더하기 1이 되고 2배의 2배가 아니나? 요거 2로 나누고 제곱하면 2a 더하기 1이니까 4a제곱 더하기 4a 더하기 1이에요. 그래서 3a제곱 더하기 4a는 0이니까 a는 0 또는 마이너스 3분의 4지. 따라서 공통 내접선의 기울기는 뭐겠어요? 이 직선의 기울기니까 0은 아니고 어디? 요 직선의 방정식의 기울기니까 기울기는 얼마? 여기 있네. 마이너스 p분의 4. 마이너스 3분의 4잖아. 이게 마이너스 3분의 4니까 p제곱 더하기 q제곱은 제곱에서 합하면 25가 되겠네요. 그래서 25 이렇게. 이 문제에서는 요 점을 미리 좀 구하자. 제발. 알겠나요? 요거 하나 확인을 해 주십시오. 또 하나의 관점이 있어. 근데 이거는 미적분 출제가 좀 미안하지만. 근데 요 각이 뭐요? 세타로 간다면 우리는 이 점을 지날 때 이거의 기울기는 요 각에 대한 탄젠트를 구하고 그거에 뭐야? 마이너스 붙이면 되지. 왜냐면 기울기는 음이니까. 그래서 지금 현재 알 수 있는 게 미안해. 탄젠트 세타는 얼마냐? 요게 2고 얘도 4고 2잖아요. 2대 3이에요. 4고 2니까 뭐 2분의 1이에요. 그러면 탄젠트 얼마로 구해야 돼? 2세타로 구해야 되잖아. 우리 공식이 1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분의 2 탄젠트 세타잖아. 따라서 1 마이너스 4분의 1분의 1이니까 4분의 3, 3분의 4요. 요 각에 대한 탄젠트 2세타가 3분의 4니까 이 각에 대한 탄젠트는 얼마다? 마이너스 붙이면 되잖아. 그래서 기울기가 얼마다? 마이너스 3분의 4가 나와요. 그래서 제곱에 합하면 동일한 결과. 미적분 2에 있는 뭐 배각 공식을 쓰는 것도 이거 듣는 사람 한번 알아보시고요. 미적분 2 안 한 사람은 그냥 넘어가. 여기서 그냥 4,0 지난다라는 걸 알고 푸는 게 좋다. 안 그러면 미지수가 두 개니까 그거라도 요거를 지난다는 거 닮은 비를 써서 요거라도 찾으면 고맙겠고. 됐지?